스마트폰을 보며 차도를 건너던 한 남성. 달려오는 차량에 그대로 부딪힙니다. 이 여성은 스마트폰을 보며 무단횡단까지 하다 사고를 당했습니다. 3명 중 1명꼴로 보행 중 스마트폰을 본다는 조사 결과가 있을 정도로 이런 사고는 언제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차들이 지나다니는 상황. 그냥 걸을 때는 손쉽게 차를 피하지만 스마트폰을 볼 때는 차량 옆을 아슬아슬하게 지나갑니다. 시선이 밑으로 쏠려 전방주시율이 15%까지 낮아지면서 사고를 부르는 겁니다.
운전 중에 전방 주시를 소홀히 하다 사고를 부르는 것은 물론.
스마트폰과 좀비를 합성한 스몸비라는 신조어가 나올 정도로 문제가 되면서 외국에서는 스마트폰 경고 신호등, 스마트폰 사용 전용 도로가 설치되는 등 사고를 막기 위한 노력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이용자 4천만 명 시대, 관련 보행자 교통사고는 지난해 확인된 것만 1,300여 건입니다. kbs 뉴스 오승목입니다.